네, 삼 번입니다. 자, 오른쪽 표는요, 두 식품 A, B의 백 그램당 들어있는 탄수화물과 단백질의 양을 나타낸 거예요. 자, 탄수화물 사백사십 그램, 단백질 백 그램을 얻으려면 식품 A, B를 각각 몇 그램씩 섭취해야 되느냐라고 했거든. 자, 이 문제 중요합니다. 자, 뭐부터 고쳐줘야 되냐면, 자, 이 표가요, 백 그램당 들어있는 양이라 그랬잖아. 자, 이거를요, 일 그램당 들어있는 양으로 고쳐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 표가, 자, 백 그램당이잖아. 그럼 이거를 일 그램 당으로 고치기 위해서 싹 다 백으로 나누게 해주면 되겠죠? 다 백으로 나누게 해줘. 자, 그러면 이 표는 일 그램당, 자, 백으로 나누게 하면은, 자, 얘는 이가 되겠죠? 자, 백으로 나누게 해주시면은, 자, 백분의 사십이니까 십분의 사가 되고, 자, 오분의 이가 됩니다. 요 아이는 오분의 이가 돼요. 자, 이것도 고쳐주시고 오분의 이, 이것도 그냥 바로 이라고 적어 놓을게요. 자, 이것도 백으로 나눠주시면, 자, 백분의 오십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죠. 얘는 이분의 일. 자, 이것도 이제 백으로 나누게 해주면 사분의 일이 되겠죠. 이게 사분의 일 싹 다 이렇게 좀 고쳐주셔야 됩니다. 자, 뭐로 고쳐줘야 된다? 일 그램 당으로 고쳐줘야 돼. 자, 그래야지. 자, 그래야지 각각 식품 A를 엑스 그램, 식품 B를 와이 그램 섭취했다라고 했을 때, 얘들아. 자, 지금 이 표는요, 이제 일 그램당, 자, A라는 식품을 일 그램 섭취했을 때 탄수화물을 요만큼, 단백질을 요만큼 얻을 수 있다는 소리야. 일 그램 설-, 그 섭취했을 때. B도 마찬가지죠. 자, 그럼 요 아이를요, 나는 엑스 그램을 섭취하고 싶어요. 자, 그럼 다시 X를 어떻게 해주면 돼? 곱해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자, 됐나요? 자, 이제 B는 내가 얼마를 섭취하고 싶다? 자, Y만큼 Y 그램을 섭취하고 싶다 이 소리인 거야. 자, 지금 요 표가 뭐였습니까? 여기 다시 지워볼게요. 자, 일 그램당 B식품을 일 그램 섭취했을 때 탄수화물 이분의 일, 단백질 사분의 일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B식품을 Y 그램 섭취했대요. 자, 그럼 이것도 이분의 일 와이만큼 얻을 것이고 사분의 일 와이만큼 어, 단백질을 얻겠죠. 자, 그래서 우리 연립방정식을 세워볼게요. 자, 지금 나는, 자, 밑줄 그어보겠습니다. 자, 탄수화물을, 자, 얼마를 얻고 싶어요? 사백사십 그램 얻고 싶어요. 자, 단백질은 백 그램을 얻고 싶습니다. 자, 그럼 탄수화물을 요렇게 둘이 더한 거잖아. 요거 두 개 더해서 사백사십이 되어야 하고, 단백질은 이거 두 개 더한 거죠. 자, 요렇게 두 개 더해서, 자, 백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일 번, 자, 연립방정식을 세워보게 되면은, 자, 이 엑스 더하기 이분의 일 와이가, 자, 탄수화물 사백사십 그램을 얻고 싶어요. 자, 단백질은, 자, 오분의 이 엑스 더하기 사분의 일 와이, 자, 백 그램을 얻고 싶다. 요렇게 연립방정식을 세울 수 있겠죠.
자, 계수가 분수니까 계수를 정수로 만들어줘야 되잖아. 그래서 위에 식에 이를 곱하고, 자, 밑에 식에 최소 공배수 이십을 곱해봅시다. 자, 그러면 사 엑스 더하기 y는 자, 팔백팔십이 되고요. 자, 얘는 자, 팔 엑스 되죠. 자, 더하기 오 와이 될 거고요. 자, 얘는 이천이 되겠다. 그죠? 자, 누구를 소거시킬까요? 자, 위에 식에 오를 자, 곱해볼게요. 그럼 얘는 자, 이십 엑스 되고, 자, 안 그러면 이거 곱하면 숫자가 좀 크니까 우리 대입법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쌤이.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이 첫 번째 식 보이시죠? 이 첫 번째 식을 두 번째 식에 자, 대입을 하는 방법을 써볼게. 자, 그럼 y는 넘어가면 팔백팔십 빼기 사 엑스잖아. 요거를 요 y 자리에 어떻게 하자? 대입을 하자는 소리예요. 요 자리에 자, 요 y를 자, 대입을 해보자라는 거죠. 자, 그럼 팔 엑스 더하기 오 가로 열어주셔야 돼요. 자, 팔백팔십 빼기 사 엑스는 자, 이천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풀어볼게요. 자, 팔 엑스 이렇게 마이너스 이십 엑스죠? 마이너스 십이 엑스가 됩니다. 마이너스 십이 엑스 이렇게 되고, 자, 숫자가 클 때는 그냥 일단 그대로 놔둘게요. 오 곱하기 자, 팔백팔십. 자, 이게 이제 이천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계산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따라서 자, 십이 엑스는 자, 이천, 어, 아니죠. 자, 요걸 이제 이쪽으로 이항을 했어. 자, 그럼 오 곱하기 자, 팔백팔십 빼기 이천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이로 약, 사로 약분할게요. 사로. 그러면 삼이 되고요. 자, 얘는 이백이십이 돼요. 사로 약분하면 얘는 오백이 되죠. 자, 그러면 삼 엑스는요. 자, 이제 이백, 이백이십하고 오를 곱해볼까? 일단 이십이하고 오를 곱하면은 자, 오, 이십, 오, 이십, 백십 되죠? 뒤에 공 하나 더 붙어야 되니까 천백 됩니다. 천백. 이런 계산할 수 있죠, 여러분. 자, 천백에서 자, 뒤에 오백을 빼니까 자, 육백이 되죠? 자, 따라서 양변을 삼으로 나누게 되면 자, 이백이 됩니다. 그래서 자, x는 얼마다? 자, 이백이 되고요. 자, y는 자, 여기에 이백을 대입을 해주시면 팔백팔십 빼기 팔백이 되죠. 자, 그럼 계산하면 얼마야? y는 팔십이 됩니다. y는 팔십이 되더라. 자, 그래서 식품 A는 자, 식품 A는 몇, 얼마를 섭취해야 됩니까? 자, 이백 그램. 얘는 자, 이백 그램을 섭취해야 되고, 자, 식품 B는 얼마 섭취해야 된다? 네, 팔십 그램을 섭취해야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문제가 조금 어려워요, 여러분. 자, 먼저 뭐부터 해야 된다? 자, 이 맨 처음에 있던 이 표가 백 그램 당이었지. 자, 이거를 일 그램 당으로 고쳐줘야 돼. 싹 다 백으로 나누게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이거부터 먼저 하셔야 됩니다.